안녕하세요. 세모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학을 접어볼 건데요. 학은 그냥 색종이로도 접을 수 있어요. 그래서 먼저 접는 법부터 빨리 가르쳐 줄게요. 먼저 종이를 조금 들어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 줄 건데, 이렇게 하면 세모가 되고 이렇게 하면 네모가 돼요. 그럼 두 곳을 삐죽하게 나오게 해야겠죠? 이렇게 꾹꾹 눌러서 접으면 이런 네모 모양이 돼요. 그러면 이쪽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빼서 접을 건데, 기본형 학접기를 길게 접어줄게요. 만약에 이런 모양이 됐다면 여기를 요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제일 비스듬하게 빼서 요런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뒤집어서 똑같이 접었으면 아래쪽을 위쪽으로 반으로 접었다 어디 왼쪽으로 가던 오른쪽으로 가던 그냥 어디로 넘겨주세요. 요거를 요렇게 약간 접고 반으로 접을 건데 이게 어차피 또 나올 거라서 그냥 접고 아래 부분을 피고 이만큼 정도는 좀 빼주고 이쪽을 잡고 이렇게 얼굴 부분을 만들고 이 날개 두 쪽을 그리고 오늘은 오동통한 학을 접을 거라서 여기가 뾰족하지 않을 거예요. 여기 이 레이 뾰족한 이 부분. 좀 안쪽으로 집어넣었죠. 그럼 이런 멋지고 예쁜 학이 완성돼요. 어때요? 어렵지 않았죠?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